유나, ITZY 유나의 언니 덕분에 우리가 끼 많은 유나를 티비에서 볼 수 있게 되었다. 유나는 원래 플로어볼 선수였다. 유나의 언니는 비투비의 팬이어서 언니를 따라 연말 콘서트에 따라갔는데 거기서 어떤 여성이 유나에게 걸어오면서 번호를 물어봤다. 제이와이피 직원이며 연락을 드릴 테니 오디션을 보러 오라고 해서 있지의 멤버로 데뷔하게 되었다. 학창시절에도 착하고 친절했다는 유나는 연습생 시절에 회사로 연습하러 다니면서 하루에 세 시간만 잤다. 학교에서도 회사에서 내준 과제 때문에 가사도 열심히 외웠다. 그리고 한 친구가 다른 친구들과 싸우고 누명을 쓰자 유나가 증인을 해줘서 누명을 벗게 해준 일도 있다. 이렇게 미담이 많은 유나는 어렸을 적부터 연예인 같은 미모였다. 플로어볼 선수 시절에도 같은 여자들의 마음을 후려칠 정도로 눈에 돋보이게 예뻤다. 이렇게 예쁜데 착하기까지 한 유나를 당장 덕질하러 가보자.